음. 자, 그 월화수목 금토일을 차례대로 어, 월화수목 금까지를 차례대로 리스트에 넣으래요. 어, 그래서 A라는 변수 안에 이런 리스트 형태의 데이터를 만들어서 넣어주면은 어, 순서대로 이제 리스트가 만들어지면서 데이터가 하나씩 쏙쏙 잘 들어갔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자, 일단 처음에는 잘 들어가는지 먼저 체크부터 할게요. 자, 실행 하면은 어, 잘 들어갔어. 일단 잘 들어가는지 먼저 체크를 해보고 난 다음에 어, 잘 들어갔네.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거죠. 자, 문제를 보면은 어, 요 화라는 데이터가 어, 리스트 안에 존재한다면 어, if문으로 체크 후에 있다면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죠. 음. 자, 만약에 어, 화, 화라는 데이터가 리스트 안에 있다면은 뭐 해주면 돼요? remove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어, 이렇게 하면 끝났죠. 근데 여기서 지금 어, 안 나오는 이유는 뭐예요? 이거 안 써줘서 한 번 더 써주면 되겠죠. 그래. 하면은 어, 처음에 <clears throat> 데이터 넣은 것까지 확인했고, 그 다음 두 번째 요거 실행하고 나서 보면은 음, 화요일이라는 데이터는 없어요. 이 리스트 안에. 자, 그 다음에 그대로 가지고 올게요. 자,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이제 그냥 토요일로만 바꿔주면 돼요. 자, 있다면 삭제예요. 있다면. 음, 토요일이란 데이터가. 자, 토. 자, 실행. 음, 삭제 안 하죠. 왜? 없으니까. 음. 정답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어, 토요일까지 그럼 여기다 넣어서 삭제해봐야 되나? 그렇게는 안 하셔도 돼요. 음. 정답은 요거다. 여기다가 뭐 추가로 할 거면은 그냥 else를 써가지고 토요일이라는 거는 뭐 없다, 뭐 그런 거 없다라는 거 넣어주면은 좀 더 명확해지겠죠. 있는지 없는지가. 어, 아무튼 요런 요 정도.